외모 체크!
오늘도 이쁘네. 맞나 이거? 아,
아, 그런 거지.
출발! 그 시간. 오케이. 너로 정했다.
어, 물티슈.
물티슈 큰 거 하나 있다. 어, 요즘 아줌마들 이런 거 많이 쓰지 않나? 아이가, 가자.
응.
얘들아 안녕.
가자.
무슨 날?
캠핑
캠핑 가는 날. 얘들아 오늘 무슨 날?
캠핑날 캠핑날
크게 무슨 날? 캠핑 가는 날.
가자.
마지막에 캠핑왕 구독!
딱 달라.
댐이야, 영천댐. 영천댐 지나갑니다. 올라가겠나? 올라가겠다. 올란동 힘내라, 힘내라. 얘들아 힘내라. 어이구야,
오,
올라가겠나?
오,
맞나 이거?
나는
맞나 이거? 힘내라 올란동.
오.
와, 아주 현역이네.
엄마 나왔다.
다 왔다.
야, 엄마 봐봐. 이 귀여워. 어, 가볼까? 응. 우와. 들어가자, 이하나.
아, 이게 맞나 모르겠다. 아, 힘드노. 아, 힘드네요. 아, 겨울 맞나? 아, 해보자, 해보자, 해보자. 해보자, 해보자. 이상하네. 침구류 세팅. 침구류 세팅 고고. 많이 나왔네. 이거 팡팡 쳐주고. 바깥에
라고 했다?
어?
아빠 새곤충 있는 아니 새곤충
아니, 안에 들어올래? 곤충, 새로운 곤충 잡았어?
또 있다.
또 있어? 일단 아빠 금방 하고 갈게.
새곤충.
응. 잠깐만.
이 안에.
어, 그럼 아빠가 이거 먼저 써. 엄마 다 있다. 깔아주고. 어? 아, 다 했다. 거의 다 해간다.
테이블 그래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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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애들아 놀아줘.
지금
아.
정리 정리 침대는 다 했어. 캠핑왕 구독!
감기 걸린다. 나 꺼줄게.
아, 힘드네. 아, 이제 안에 안에 정리해 봅시다. 아, 세 시간 만에 드디어 완성. 해가 다 졌습니다 벌써.
두 개 한번 세볼까? 두 개 한번 세볼까?
얘들아 어때, 좋아?
어이구, 어이구, 물이네. 안 되겠다. 아.
아늑하게. 이제 먹을 거 조금씩 준비해서 먹어봅시다.
소주 어디 갔노, 오빠?
본격적으로 먹어봅시다. 와따 마 힘들었다.
뭐 먹을래, 오빠?
나 일단 맥주. 짠! 오, 이주일 흐름, 흐름 타노. 짠!
짠.
그걸 좋쳐먹고 싶다.
주스 줄까?
응.
무슨 주스? 사과 주스 있는데?
하나도 먹.
와. 아, 좋다. 얘가 바로 이 말입니까? 음.
먹어야지.
이 캠핑 특제 소스에다가. 음.
음.
자, 우리 김피디 한 잔 받으이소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짠.
짠.
캠핑왕 구독! 뭐하네, 꽃게, 꽃게. 아무 맛도 안 나네. 와, 언제 이제까지인데? 이젠, 이젠.
집게 나중에 갖고 놀았어.
어떤가?
집게 나중에 푸는
조개 먹어 들어가서.
엄마, 집게 풍뎅이 들어가는 있는데 집게 나중에 다가가.
진짜?
집게 있는 다중이 갖고 싶어.
정말?
응, 안 돼?
나중에 찾아보고 있으면은,
있을 거야?
음, 나, 나중에 찾으면은, 이거 조개 한 개 먹고 가.
자, 일 차, 일 차 정리. 일 차 정리 한번 해봅시다. 우와.
엄마 괴물 보고 있어.
우와.
어, 너무 안 익었는데.
이거거든. 아, 감당 못한다, 이거.
포크랭이가 있대.
와, 감당 안 된다,
맞아.
아, 신기한 포크랭이.
이거.
진짜.
아니, 갑자기 찹에 이 하는 게 있대.
정말?
봐봐.
와, 감당 못한다. 와. 아, 찌기노. 뜨거운 조심해서.
이렇게요?
아, 잘하네.
음, 음.
<laughs> 형 어디 있어? 신이준 어디 있지? 신이준 여기 있네. 이준이 여기 있네.
나가, 나가, 어떡해.
들고 있는다고?
응.
자,
아빠 이거 좋아.
떨어뜨리면 안 돼.
응. 아빠 다갔어.
떨어뜨리지 마. 떨어뜨리지 말라고. 아이고.
하나가 우리 차 하가
퍼즐 맞추기.
이거 한 개 어디서?
야가
트럭 어디 트럭? 트럭 어딨노?
이거 저거 뭐지?
트럭 없노? 트럭 없노? 트럭 없다.
<gasps> 이제 퍼즐 맞추기.
싫어.
호랑나비야?
응, 하나.
야, 이제 호랑나비도 알아?
응. 응. 이 사슴 아니야?
응, 맞아.
오, 그날이다.
고래인이다.
담다이.
이건데,
어, 저거다. 아니다, 나 나박이다.
어, 저기다, 저기다.
소방관이다.
하간 왜 나박이 아니고 했다.
어디? 사다, 소방관 사다리차. 이건 사다리차.
응? 나 나 타다네.
응.
나 타다. 나 타다 있어.
응.
타다.
A few moments later.
아, 완성! 얘 김치. 김치. 얘도 김치.
응?
김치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To be continue. 캠핑왕 구독! 바이.